진짜 크다. 언제 이렇게 컸어?
밤낮 없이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하늘이 높아지기 시작했다. 오늘은 수확을 앞둔 포도밭으로 출동했다. 한 손에 쏙 잡히는 미니미 송이부터 존재감 대단한 대왕 포도송이까지.
진짜 크다. 언제 이렇게 컸어?
이상기후와 태풍을 이겨내고 기특하게도 잘 익어가고 있다. 작년까지 아름아름 직거래로 판매해왔지만 올해부터는 온라인 판매도 시작하기로 했다. 매년 포도철이 가까워지면 수확 일정을 물어보는 연락들과 함께 포도알 만큼 많은 하소연이 쏟아진다. 마트에서 사먹는 샤인머스켓은 맛이 없다고 말이다. 미련스러울 정도로 맛을 고집하는 두 내외의 경영 철학 덕분인지 한결같은 우리 집 포도 맛을 기억했다가 다시 연락을 주신다. 비록 일은 두 배로 많아지겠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만 알고 먹는 건 좀 아깝다.
왕 크니까 왕 맛있다. 이거 새가 파먹었어. 일은 야, 맛있는 건 알아가지고야.
새새끼.
얘들이 맛을 기깔나게 알아요. 옛날에 사과밭에서도 그랬어, 그제?
맛있지요. 다 맛있어요. 우리 거는 다 맛있어요.
새가 파먹든 말든 수확을 맞은 농장주님은
당도 기분이 좋아요.
움직이지 마라. 사진을.
뛰어다니는 아이들만큼이나 포도 상품 사진도 찍기 쉽지 않았다.
잘 나와? 그림 괜찮아?
괜찮지 않겠어? 역광이라?
아,
<laughs>
아, 팔 아파. 사진 찍기 힘들다.
포도 알의 색깔, 크기, 단면까지 찍고 나니 어느덧 점심시간이다.
야!
우리의 다이소 텃밭도 알타리 순 1차 수확을 했다.
자, 뽑는다.
야, 심은 지 2주도 안 돼서 첫 수확 해도 되는 거야?
이 먹는 게 남는 거야.
그럼 뭐 해 먹어요?
나물?
이거 겉절이해서 밥 비벼 먹지.
겉절이요? 바구니 하나 사드려라. <laughs> 다이소 가서 심하다고.
저 아마 내 어렸을 때도 있었을 거야.
야, 이 사람 이 바구니가 이거 얼마나 이거 좋은 건데 이거 전천후다. 포도 따면은 여기다 포도 딱 나가 탁 저으로 이 재질을
저걸 바느질해서 쓸 생각 어떻게 했을까?
엄마한테. <laughs>
와.
가자.
밥을 먹었으니 이제 밥값을 할 차례다. 한동안 이어진 가을 장마로 아직 감자를 심지 못했다.
빠졌어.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
할 수 있는 건 없지만 장작불에 구워 먹는 감자는 포기할 수 없다. 우리는 답을 찾을 것이다. 늘 그랬듯이. 많은 선생님들이 계시는 유튜브에 검색해보니 비료포대에 물 빠진 좋은 흙을 채워 감자를 콕콕 넣어주기만 하면 평생 감자 걱정은 필요 없어 보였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해보기로 했다.
야, 많이 꿈 싶어라. 자기 줄게. 야야. 정신이 없나?
기분 좋다. 야, 감자값보다 많이 나오겠다. 지금 섞은 것만 해도.
퇴비를 적당량 섞어서 영양 듬뿍 흙을 말아주었다.
힘들어. 사드세요. 감자, 감자, 감자.
비료포대에 미리 섞어둔 흙을 채운다. 페트병은 구멍을 뚫어주고 성능 테스트를 마친 뒤 포대 가운데에 잘 고정시켜 주었다.
이게 맞아?
나는 모르는구만. 저 유튜브 유선생 유튜브 <laughs> 유튜브 선생님한테 가서 물어봐.
유 선생님은 다 알고 계셔.
응. 되는데?
역시 다이소.
다이소에서 산 모종삽은 비료포대도 잘 뚫어진다.
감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반 잘라서 안 해도 되나?
가을 감자는 그냥 심는다고들 하더라고. 물. 에이씨, 흘리는 게 반이네. 감자, 감자, 감자. 잘 자라라.